얼마 전 검찰 간부 인사가 있었는데 윤석열 사단들이 다 요직을 차지했죠. 아무래도 고발사주 사건에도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오늘은 고발사주 사건을 조금 더 얘기를 한번 해보죠.
네.
공수처에서 손준성 검사를 불구속 기소하면서 김웅 의원은 검찰에 사건을 넘겼잖아요. 그래서 검찰에서는 김웅 의원 사건을 어디서 하게 되는 건가요?
요건 중앙지검의 이제 공공수사 일부, 네, 그쪽으로 이제 사건이 갔고요.
네.
일단은 공수처는 기소 의견으로 넘겼어요. 김웅 의원이 받는 혐의가 총 4개인데 그중에 제일 큰 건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이고요.
네. 공직선거법 위반.
손준성 검사와 공직선거법 위반을 공모했다.
네.
네, 이렇게 넘겼는데 이제 이거에 대한 판단은 또 결국엔 또 검찰이 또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네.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는 게 고발사주 고발장이 당시 2020년 4월 총선을 놔두고 그 당시 출마자들에 대해서 고발해달라는 고발장을 준 것이기 때문에 선거에 영향을 줄 목적이었다.
예.
그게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일단 기소 의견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기소가 될지 안 될지는 수사가 돼봐야 아는 거 아니겠어요?
수사가 조금 더 이제 검찰은 다르게 판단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공수처 입장에서는 처음에 쟁점이 됐던 거는 손준성 검사가 김웅 의원에게 직접 넘긴 것이 맞냐.
네.
공수처에서는 시간의 근속성이라든지 통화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직접 넘긴 게 맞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네. 그건 특정을 했잖아요. 네. 공수처에서는 특정을 전달자가 손준성 보내면 손준성 검사고 이걸 받은 사람이 김웅 의원이고 김웅 의원이 미래통합당 그 당시에 선대위 부위원장이 조성은 씨한테 넘겼다.
예.
이 부분들은 다 특정이 된 거잖아요.
근데 이제 쟁점이 뭐냐면 텔레그램 메시지는 전달해서 옮겨도 첫 번째 보낸 사람 이름이 나오기 때문에 이 중간자가 있냐 없냐에 약간 영향이 좀 있을 수 있었어요.
네. 네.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근데 공수처에서는 이제 직접 간 것으로 자기네들은 판단한다라고
공범 혐의에 어떤 기소 의견으로 검찰이 넘겼다 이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김웅 의원 입장도 있을 것 같은데 건가요?
부인하는 취지로 계속 얘기를 하면서 공수처장을 굉장히 비난을 했던.
아, 공수처장은 비난을 했죠.
예.
정치적으로 판단했다 이런 취지였던 것 같은데.
네. 이 범죄 자체가 정치적 범죄인데 무슨 말씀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
<laughs> 네.
고발사주 사건은 더 우리가 얘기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배경을 먼저 볼 필요가 있는데 2020년이죠. 3월 31일, 4월 1일에 MBC에서 이제 소위 검언유착 사건이라고, 예, 그 보도를 했는데,
그렇죠. 네. 이제 검언유착 의혹 보도라는 건 그거죠. 그 당시에 채널A 기자가 한동훈 검사장의 어떤 도움을 받아서 수감돼 있던 이철 VIK 전 대표에게 압박을 해서 유시민 전 노무현재단 이사장의 비위를 캐내려 했다.
네. 네. 사실은 저희가 취재를 좀 해보니까 법적인 문제를 떠나서, 네, 일단은 네, 무혐의는 났죠.
떠나서 일단은 다 무혐의는 났죠. 자, 채널A 기자도 무혐의 났고 한동훈 검사장도 장관 후보가 되기 직전에 무혐의가 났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시죠.
요거에 대한 대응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2020년 4월 3일 그리고 4월 8일 두 차례에 걸쳐서 이제 손준성 보냄이라는 그 메시지가 찍혀있는 텔레그램 메시지가 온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손준성 검사가 최초 발송한 것으로 이건 확실한 겁니다.
네, 네.
네, 이게 이제 김웅 의원을 통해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미래통합당 선대위 부위원장이었던 조성은 씨에게 전달이 되고, 이제 고발 방법 등을 논의하고, 이제 김웅 의원이 내가 가면 윤석열이 시켜서 고발한 것이다가 나오게 된다.
네. 네. 네, 네. 네.
제가 가면 응.
윤석열이 시켜서 고발한 것이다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아, 또 그렇게 될 거야?
저는 그렇게 되는 것이고 차라리 그러니까 그거하고 전혀 다른 이미지를 가야죠.
음, 음.
중요한 부분은 그거잖아요. 윤석열 검찰총장과 한동훈 검사장이 그 당시에 추미애 장관이 들어서면서 수세에 몰렸잖아요. 그 와중에 MBC에서 검언유착 의혹 보도가 나오면서 그 의혹의 당사자가 한동훈 검사장으로 이렇게 지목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추미애 장관이 또 감찰까지 이렇게 지시한 상황이 되는 거고요.
맞습니다.
예, 그렇게 수세에 몰린 상황에서 결국 이제 아까 그 고발장이 김웅 의원한테 간 거 아니에요. 고발해달라. 이러이러한 사람을 고발해달라.
그렇죠.
고발장이 갔단 말이에요. 그 고발장에 포함된, 고발해달라고 포함된 사람들은 누구예요?
그러니까 뭐 일단은 검언유착 의혹 보도했던 MBC 기자, 그리고 이제 김건희 씨 예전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사건, 예, 보도했던 뉴스타파 기자 PD들, 네, 그리고 정치인들은 이제 최강욱 의원, 그리고 황희석 최고위원 전, 그리고 유시민 이사장 이렇게 돼 있었죠.
기자들, 또, 네, 네, 보였던, 그리고 정치인들은, 네, 네. 그러니까 고발장은 이 사람들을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해달라 이거였잖아요.
네, 명예훼손인데 이 고발장이 되게 특이했던 점은 공직선거법 위반이 같이 들어가 있었다는 점이죠.
네. 네, 공직선거법 위반도 들어가 있었죠.
네, 왜냐하면은 이제 선거범죄 같은 경우는 검찰이 직접 수사할 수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네네. 가장 또 특징적인 게 그거잖아요. 그 명예훼손 혐의의 피해자가 적시된 사람이 누구였어요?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 그리고 이제 김건희 여사 세 분이셨죠.
네. 네. 바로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윤석열 지금 대통령 그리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연루 의심을 받았잖아요. 공수처 수사 대상이 됐었고.
맞습니다.
네. 근데 다 무혐의를 받았었죠. 네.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왜 지금 이제 또다시 문제가 되냐. 아까 김웅 수사라는 서울중앙지검에 윤석열 사단 검사가 지금 임명이 됐단 말이에요. 네.
이제 이번에
그래서 아까 처음에 이제 고발사주 사건이 영향을 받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떤 관계인가요?
예.
이번에 새로 내친 그 송경호 중앙지검장과 네, 네.
근데 네, 네, 송경호 중앙지검장과 이제 김웅 의원의 관계가 이제 30년 단짝 친구라는 거예요. 서울대 동기, 그리고 이제 사법연수원 동기, 사법고시 시험을 같이 준비를 했고, 그리고 취미가 두 분 다 농구인가 봐요.
입학 때부터 서울대 동기, 예. 사법시험, 사법시험, 네.
그래서 농구를 같이 했던 사이래요.
아, 어찌됐든 그 시절부터 막역하게 지냈다 이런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저번에 이제 김웅 의원이 이제 그 출마 때문에 검사직 그만뒀잖아요. 그만둘 때 이제 이프로스에 이제 뭐 공권적 명령을 거부하라 뭐 이런 글을 올리셨어요. 거기 밑에다가 이제 송경호 지검장이 댓글 달아서 항상 많은 도움을 받았고 뭐 이제 뭐 그런
뭐라고 달았어요? 네. 아, 그래서 그 공개적으로 댓글을 다는 바람에 이제 그 관계가 좀 끈끈한 관계다, 막역한 사이다 이런 게 좀 알려지게 됐군요.
두 사람 관계가 이제 나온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김웅 의원 사건 어떻게 처리될 것 같아요?
네.
기소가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그 판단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사실 불기소를 하게 되면은 공수처가 굉장히 재판에서 수세에 몰릴 거예요.
<laughs> 예. 네. 네.
왜냐하면 네,
아니, 공수처가 수사를 기소 의견으로 보내면서 기록 같은 것을 다 보내지 않았겠어요?
그렇죠. 기록을 보냈겠죠.
네, 그러니까 얼마나 탄탄하게 보냈느냐도 또 좌우할 관건이 될 수가 있겠네요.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한번 지켜보기로 하죠. 두 분이 또 단짝 친구라 그러니까 관심도 많이 쏠리는 것 같아요.
예. 네, 아무래도 뭐 어떻게 처리하는지 예, 인간적인 측면 같은 거를 이제 보니까 법원은 사실은 기피 제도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검찰은 기피 회피 제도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수사 대상자랑 이 검사랑 이제 관계가 있더라도 물론 상식적으로 알아서 피하겠지만 이게 좀 적절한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저 수사 과정을 한번 좀 지켜보고 또 얘기하기로 하죠.
예,
고발사주 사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뉴스버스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